네, 안녕하세요. JUSTNORMAL Film입니다. 오늘은 소니의 새로운 cinema 라인 에프엑스 쓰리에 대해서 리뷰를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사실 얼마 전에 제 생일이었는데 아내가 제 생일 선물로 에프엑스 쓰리를 사줬습니다. 진짜 제가 아내를 정말 잘 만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앨리스님. 그래서 오늘은 에프엑스 쓰리와 에이 세븐 에스 쓰리를 비교하면서 간단한 영상을 촬영해 볼까 합니다. 저는 원래 캐논을 사용했었어요. 처음 카메라를 잡고 포토그래퍼 일을 시작하면서 캐논을 사용했었는데 육 디, 오 디 마크 쓰리, 원 디 엑스, 원 디 엑스 마크 투 그러다 같은 센서의 반복적인 사용과 또 제 입장에서는 정확하지 않은 에이에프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고 떠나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찰나에 에이 세븐 마크 쓰리가 출시되면서 모든 장비를 팔고 소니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소니 알파 라인이 정말 놀라운 비디오를 촬영할 수 있도록 계속 발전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카메라의 형태가 유지되고 있고요. 에프엑스 쓰리부터는 미러리스 카메라에서 성능뿐만 아니라 바디의 디자인도 영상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또한 변화된 디자인에 맞게 에이 세븐 에스 쓰리보다 영상을 촬영하기에 훨씬 편안한 조작감을 가지게 되었어요. 이브이에프가 빠지면서 상단이 평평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짐벌을 운용할 때도 걸리지 않고 깔끔해졌고 외장 모니터를 쓸 때도 에스 쓰리보다 훨씬 무게중심이 안정되어졌어요. 보시는 것처럼 그립 부분도 바뀌었고 swivel 액정 여는 부분도 엄지손가락으로 더 편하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원 버튼은 왼쪽 상단으로 옮겨졌고요. 원래 있던 전원 버튼 부분에는 줌 기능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건 제가 이따 따로 말씀드릴 게 있어요. 그리고 바디 앞에 있는 육 번 레코드 버튼이 생겼는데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에스 쓰리에서는 오른손이 해야 될 일들이 되게 많아요. 거기다가 녹화 버튼까지 상단으로 가서 눌러야 되는 게 매번 불편했는데 왼손이 단순히 카메라를 받치는 것 외에도 녹화 버튼을 누를 수 있게 됨으로써 촬영할 때 굉장히 편해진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같은 가격 같은 성능이면 마지막은 디자인이라고 하잖아요. 바디가 뭔가 더 프로페셔널하게 디자인되어서 카메라를 잡았을 때의 만족감이 에스 쓰리보다 훨씬 좋습니다. 두 개 중에 어떤 게 예뻐?
당연히 자태가 다르잖아. 비싸 보이지 않아, 딱?
이건 이건가? 뭐, 뭐 다르잖아.
그리고 녹화 시 들어오는 tele light 기능입니다. 이건 fx3 홍보 영상에서 빠지지 않고 나오는 부분인데 이제 녹화할 때 녹화 버튼을 눌렀는지 헷갈리지 않아서 좋고 당연히 이제 보기에도 굉장히 카메라가 멋있습니다. 좀 있어 보이는 느낌이랄까요? fx3 메뉴를 들어가면 이 불빛이 들어오는 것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음, 바디 구입 시 같이 오는 엑스엘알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사 채널의 Pro Tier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fx3 바디의 냉각팬입니다. 이 냉각팬이 A7S three와 디자인을 비교할 때 가장 큰 차이점인데요. 이제 제가 살고 있는 california 특성상 이제 여름 되면은 날씨가 굉장히 덥기 때문에 그럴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에프엑스쓰리의 특징들을 제가 한번 얘기해드렸고, 제가 이제 엘에이에서 촬영한 샘플 영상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fx3 리뷰 영상이었고요. 어, 좀 더 궁금한 점이 있거나 더 알고 싶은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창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답글을 바로 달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JUSTNORMAL Fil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Peace.